이럴 때 춘추가 서라벌에 있었다면 어떤 중환을 했을 듯 싶으냐.
춘추라면 삼한화평의 대의를 위해서 당항성을 내주라고 했을 것입니다.
대왕 폐하, 당항성을 주고 삼한 백성들의 마음을 얻으십시오. 삼한 백성들 가슴에 삼한의 화평을 바라는 대왕 폐하의 뜻을 새겨 넣으십시오. 당항성은 언제든 되찾을 수 있지만 한 번 돌아선 민심은 되돌릴 수 없습니다. 삼한의 장래가 대왕 폐하의 결단에 달려 있습니다.
오냐, 분명 그리 말했을 듯 싶구나. 이것을 백제 사신에게 전하거라.
나는 삼한 화평을 위해 신라와 백제가 맺은 동맹의 대의를 존중하고 지킬 것입니다. 내 신라 국왕의 명예를 걸고 약조하노니 이후 삼 년 동안 백제가 신라를 침탈하지 않는다면 백제가 당항성 백기를 통해 중원과 교역할 수 있도록 보장할 것입니다.
음, 신라 대왕께서 진심으로 삼한 화평을 원하신다는 걸 알겠네. <laughs>
이 친서를 반드시 태자 전하께 전해주셔야 합니다.
반드시 그래 하겠네. 음, 내 가잠성에서 자네를 처음 만났을 때는 혈기방장한 어린아이였는데 어느새 신라를 떠받드는 큰 기둥이 되셨구만.
장군께서도 어느덧 백발이 성성해 주셨습니다.
<laughs> 아무리 용맹한 장수라도 세월을 어찌 이길 수 있겠는가? 응? <laughs>
유신공, 백제 사신과 만나 무슨 밀담을 나누셨소? 대왕 폐하의 밀사라도 전해주신 게요.
뭐요?
난 평생을 변방에서 백제놈들과 창검을 부딪히며 목숨을 걸고 싸웠소. 저들은 입으로 화친을 청하다가 돌아서면 뒤통수에 비수를 꽂는 자들이요. 저들의 관계에 넘어가 당항성을 내준다면 신라의 중흥을 가로막는 패착이 될 것이요.
옛 원한에 사로잡혀 서로를 불신하고 적대시한다면 삼한의 백성들은 전란의 고통에서 헤어나오지 못할 것이야. 서로의 가슴을 열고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삼한의 화평을 위한 첫걸음이 될 것이요.
백제와 화평을 이룰 방도는 창검으로 사비성을 함락시킨 후 잿더미로 만드는 길뿐이요. 내 말 명심하시오.
명하신 대로 정예군사 오백을 대기시켜놨습니다.
오냐, 내 신라를 능멸하려는 백제왕의 죄를 엄단하여 신라 조정의 뜻을 분명히 밝힐 것이다.
에, 내가 뭐라 했느냐? 비담이 너와 춘추 앞길에 큰 걸림돌이 될 거라 하지 않았느냐? 네, 차라리 비담에게 머리를 조아리고 그 품에 들거라.
할아버지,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?
하면은 네가 무슨 재주로 이 가문을 살리겠느냐? 이 할애비는 조정에서 쫓겨나 뒷방 늙은이 처지가 되었고 흠순이는 껍데기뿐인 화랑도 풍월주 노릇이라 하고 있거늘, 나 너라도 비담에게 줄을 대어 이 가문을 일으켜야 하지 않겠느냐?
소수는 비담 같은 자에게 아첨하느니 차라리 골품을 버리고 촌부로 살 것입니다.
어허, 이런. 권력이란 강한 자가 모든 걸 독차지하는 법이다. 네 항거해봤자 비담이 반란을 평정하고 대왕 폐하를 추대했으니 대왕께서 비담을 누르지는 못하실 게다.